오늘은 물 좋은 보드빠지 아리수 수상레저를 육십 초 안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리수 수상레저는 여주에 위치해 있어요. 빠지와 도로변 사이에 공원이 형성되어 있어 매우 넉넉한 주차 공간과 차박, 캠핑도 가능합니다. 빠지를 들어오게 되면 왼편에 샤워실이 위치해 있고 파우더룸과 탈의실 세 칸도 마련되어 있어 옷을 갈아입고 씻는 것에 있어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이곳에선 커피나 음료 등을 구입해서 마실 수 있고 간단한 간식거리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도 실내 공간보다 탁 트인 야외 공간이 좋은 분들을 위한 공간도 일 층, 이 층으로 나눠서 준비되어 있어요. 보트는 아웃보트 두 대, 매직 한 대, 인보트는 지이삼이 세팅되어 있어서 웨이크보드뿐만 아니라 웨이크 서핑도 가능합니다. 특히 이번 시즌 아리수 수상레저에는 김양수 선수가 함께 하는데요. 최상의 수면 상태에서 김양수 선수의 코칭과 함께 웨이크보드 skill up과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만드는남자 인스타 계정을 팔로우하시고 유튜브도 구독하시면 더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